오늘은 항암치료 이후 보호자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대부분의 암 환자의 경우 항암치료 이후에 식욕부진, 오심, 구토, 경련, 발열, 기타 여러 가지 증상들을 보일 수 있는데요. 그때 환자 보호자로서 도와줄 수 있, 있는 게 특별하게 많지는 않지만 드실 수 없을 때 음식을 잘 관리, 조절해서 드려보고 또 걸을 수 없고 움직일 수 없을 때 같이 동반하여 어, 넘어지거나 기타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꼭 곁에 붙어 다니시는 게 좋겠고요. 어, 또 열이 심하게 나는 경우 어, 삼십팔 도 이하의 열은 어, 집에서도 어, 냉수 찜질이나 또 물을 많이 마시게 하고 여러 가지 방법들도 해열제를 사용할 수 있겠지만 팔 도 이상의 고열은 의료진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뭐 설사를 해서 탈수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어, 그럴 경우에는 집에서 물만 드시게 하다가 또 위험에 빠질 수 있으므로 삼 일 이상 지속되는 설사나 또 환자분이 어, 탈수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바로 응급실을 켜-, 통해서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. 또 변비나 기타 신경계 증상으로, 어, 손발이 저리거나 또 걷지 못하거나, 어, 잠을 못 주무시거나 여러 가지 증상이 동반될 수 있는데요. 병원에서 기본적으로 받은 약제 중에 있겠지만 약을 잘 챙겨 드리시고 또 약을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는 또 여러 가지 보조적인, 어, 온열 치료나 또 마사지, 어, 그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환자를 도와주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치료로는, 어, 환자분들이 항암 이후에 우울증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. 어, 증상 자체 때문에도 힘들고 또 먹지 못하고 또 죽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, 기타 여러 가지 등등으로 잠을 못 주무시고 불안해하고 이제 그런 정신적인 증상들을 많이 보일 텐데요. 그때 가장 중요한 게 가족의 사랑과 위로, 격려, 어, 꼭 함께, 어, 끝까지 살아야 한다고, 어, 위로해 주시고 또 함께, 어, 같이 모든 치료와 또 모든 생활들을 동반해서 같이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